업무차 출장한 사원의 출장 여비로 계산하여 지급했던 15만 원에 대해서 교통비 7만 5천 원, 숙박비 5만 원, 기타 재경비 4만 원으로 정산하고 출장비 초과분은 현금으로 지급했다. 결국 계산해서 지급했던 15만 원은 가지급으로 처리했다는 얘기죠. 결국 차변의 가지급, 대변의 우리 현금 이렇게 줬겠죠. 요것에 대해서 이제 정산하는 겁니다. 정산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대변의 가지급 15만 원 제거하셔야겠죠. 동시에 얼마? 출장비 초과분이라고 됐어요. 결국 출장비는 얼마입니까? 7만 5천 원, 5만 원, 기타 재경비 다 더하시면 16만 5천 원이 여비교통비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 15,000원에 대해서 현금으로 사원한테 지급한 겁니다. 그러면서 차변의 비용 뭡니까? 여비교통비 판관비로 하시면 됩니다. 문제에서 만약 여기서 거래처 접대비 들어왔으면 여비교통비에 접대비로 처리하시면 되는 거예요.